트레이딩뷰에서 승률 97%, 수익률 400%라는 전략을 실험해보죠. 이 전략은 30분 봉, 1시간, 2시간, 4시간, 심지어 1봉으로도 실행이 되는데 레버리지나 물타기를 하지 않는 조건이에요. 게다가 리페인팅 되는 전략도 아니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레버리지와 물타기 없이 400% 이상의 전략을 리뷰해볼게요. 영상에 좋아요 남겨주시고 채널 구독해주시면 무료 영상과 프로그램을 계속 만들 수 있어요. 준비되셨으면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트레이딩뷰에 대해서 알아봤죠? 기본으로 제공되는 전략으로 활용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커뮤니티 스크립트에서 찾아볼게요. 이번 전략이 매력적인 점은 사용하기가 매우 쉽다는 거예요. 전략은 여러 시장에서 이미 효과가 입증됐다고 하는데요. 테슬라 종목에서 300% 이상의 수익을 냈다고 합니다. 30분 봉 기준으로요. 주목할 점은 이 두 테스트 모두 레버리지나 물타기 없이 실행된 결과라는 거예요. 자, 이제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저는 제가 사용하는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선택하고 테스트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략은 모든 타임 프레임에서 수익을 냅니다. 5분은 34%, 15분은 93%, 30분은 129%, 1시간은 400%, 2시간은 50%, 4시간은 300%, 일봉은 59%네요. 이 중에서도 1시간 단위가 400% 이상의 수익을 내면서 가장 큰 수익을 올렸죠. 전략을 테스트할 때 꼭 확인할 점이 있어요. 바로 최대 손실폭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거래된 횟수죠. 분봉에 따라서 100에서 400 사이의 거래가 이루어질 텐데 당연히 거래 횟수가 많을수록 신뢰할 수 있겠죠. 앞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미 많은 테스트를 했다고 하니까 전략을 실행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해보려면 복잡한 방법과 간단하고 쉬운 방법 두 개가 있는데 우리는 돌아서 가지 않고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매수 매도 신호를 자동으로 받기 위해 만들어진 스크립트가 있죠. 지난 시간에 전략 스크립트라고 말했어요. 지난번 영상에서 배운 대로 차트에 추가해 볼게요. 우선 지표 버튼을 누르고 커뮤니티 스크립트로 들어가서 이렇게 검색어를 입력하고 제이로저스가 만든 스크립트를 추가합니다. 클릭하면 돼요. 예, 추가가 됐죠. 네, 이제 아까 제가 봤던 그 화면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전략 테스터 화면으로 가서 설정 버튼을 눌러보죠. 자, 속성 탭으로 가서 초기 자본금을 입력하고 USD로 바꾼 다음에 자기 자본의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한 번에 그냥 다 넣겠습니다. 기본값이 이렇게 캔들 색상이 이렇게 덮어쓰기가 되어 있는데, 이런 거는 여기 모습에 들어가서 덮어쓰기 색상을 빼주시면 됩니다. 다른 것도 지표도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네, 이제 세팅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런데 차트를 보면 보완할 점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원하지 않는 지점에 신호가 발생될 수도 있겠죠. 이걸 조금 조정해 보겠습니다. 기본 설정된 값을 조정해서 내가 원하는 지점에 신호가 발생되도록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스탑 로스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텐데 이걸 체크하고 이 수치를 입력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trailing stop을 조정해 볼 건데요. 이 값을 200으로 조정해 볼까요? 네, 좀 더 내려왔죠. 네, 뭐 300이나 이렇게 수치를 변경할 수도 있고 입력하는 값으로 바로바로 변경이 됩니다. 이 값을 입력해 보시면서 만족할 만한 지점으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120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backtest를 해보시면 완벽한 전략처럼 생각이 될 수 있어요. 과거의 결과가 미래의 결과와 같지 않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고 아직 좋아요를 남기지 않으셨으면 영상에 좋아요 남겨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